네, 반갑습니다. 천궁암 연화보살입니다. 어, 이 양띠 제가 점을 볼랍니다. 이천이십 년 병자년 어, 신년 운세입니다. 신년 운세는 이 참 소중합니다. 이 양띠죠. 양띠들은 좀 이렇게 이천이십 년도에는 병자년에는 상충살이 좀 끼가 있어요. 이분들이. 그렇지만은 이 상충살이 끼다고 양띠들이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어, 좋은 분들은 좋고 나쁜 분은 나쁘고 이렇게 반의 반틈 우리가 이게 좋은 운세가 있는 사람들, 나쁜 운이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갈라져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이천이십 년대는 큰 대운이 재수가 오는 사람들이 좀 드물 거예요. 왜냐면은 이 양하고 쥐하고는 이게 상충이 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 구설수가 인간관계에서 구설수가 이렇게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그거를 본인들이 알고 참고적으로 알고 그거를 잘 무마시키고 잘 넘어가시면은 아무 탈이 없습니다. 어, 양띠라고 무조건 되고 나쁜 건 아닙니다. 행운이 들어오고 들어온 사람들 들어옵니다. 어, 서른 살 이 양띠들은 이분들은 이제 신미생이죠. 신미생들은 기대를 한번 해보세요. 기대를 해보시면은 어, 뭐 이천이십 년도에는 저, 저 병자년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닙니다. 기대를 해보시면은 그래도 좋은 기운이 좋은 기운이 차고 들어옵니다. 이분들은 이 이제 집을 이동하려고 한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동하려고 마음문 분들이 이렇게 줄에 있을 겁니다. 이동하려고 마음문 분들은 이동을 하세요. 이동을 하시도 좋고, 예를 들어서 매매가 안 될 분들은 이 매매도 어, 성사가 될 것 같습니다. 매매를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집을 내놓으신 분들 내놓고 이 가게를 내놓으려고 하시면 내놓고 모든 이동수가 비치고 있으니까 이동수가 비칩니다. 이분들은 이동수가 강하게 비칩니다. 이동을 하시도 좋습니다. 이동을 하면은 어, 이동하려고 마음먹은 사람들 이동을 하려고 어, 그래도 집을 내놓고 집에 안 나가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해기를 볼 거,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해기를 보십시오. 어, 집을 이제 가게를 내놓든지 집을 내놓든지 모든 이동을 또 직장에서 이동수가 비치고 이동이라는 거 여러 가지입니다. 그 이동수가 비치는데 해기를 보시도 괜찮습니다. 음, 마흔두 살 기미생 이분들은 근심이 근심 걱정이 좀 많아요. 근심 걱정이 많으면은 직장 가시는 분들은 이 소식이 오고 있다는 거는 이 직장에서 이렇게 어, 이동수도 소식이요. 또 이렇게 승진하는 것도 소식이요. 모든 일의 소식은 여러 가지입니다. 또 뭐 어디서 멀리서 소식을 받을 수도 있고 부모님한테 소식을 받을 수도 있고, 소식이라는 건 여러 용도를 두고 소식이라 합니다. 어, 이 소식이 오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분들은 근심 걱정이 지금 많아요. 근심 걱정이 왜 많냐 하면은 직장, 주로 직장 이런 데서 근심 걱정이 많으실 거고, 또 사업하신 분들은 또 사업관계에서도 근심 걱정이 많으실 거고요. 또 이 남녀 간에도 근심 걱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돌아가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지금 근심 걱정 남녀 간에도 이래 근심 걱정을 하신 분들이 어, 애복 많을 것 같아요. 이분들은 근심 걱정이 이렇게 많은 분들은 이 좀 뭐라고 또 제가 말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럴 적에는 저희들한테 와서 상담을 해보시고 그 근심 걱정을 해결을 푸세요. 푸시고 나는 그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 보면서 제가 뭐를 해라 어떻게 해라 하는 그 말은 좀 하기가 제가 곤란합니다. 어, 이거는 어, 제가 좋은 뜻으로 말을 하는데도 상대에서 듣기를 좀 이상하게 듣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거를 풀려면은 저희들한테 와서 상담을 하시면은 그 숙제를 풀어줄 겁니다. 오십네 살 정미생 이분들은 배신, 배신이라는 거는 사랑관계의 배신감입니다. 사랑관계의 배신감인데 만사를 모든 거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시고 시작이 도전, 시작이 도전력이 지금 주의하시라 이러면 내가 시작하려고 마음 먹는 거, 새 출발하려고 마음 먹는 거, 예를 들어서 뭐 이거를 뭐 가게를 다른 마음 먹고 이거를 팔고 다른 걸 어떻게 이동수를 하려 마음 먹는 거, 또 뭐 어떻게 하려고 마음 마음 먹는 거 여러 가지입니다. 이분들은 좀 조심해, 조심하세요. 왜냐하면 중단을 하셨다가 다음, 다음 달로 넘어가시면은, 어, 좋겠습니다. 지금 이달에는 좀 중단하셨다 성급한 마음을 조금 누질있다가 좀 이동을 하시려고 마음 먹은 분들은 이동을 좀 쉬다 가지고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참는 김에 조금 더 참아보세요. 그러면은 이분들은 배신감이라는 거는 이 상대하고 제일 가까운 사람한테 배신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느낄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조금만 양보하시고 참고를 하고 있으면은 그게 아무 탈 없이 넘어갑니다. 이달에는 조금 안 좋은 게 좀 비칩니다. 비치는데 다 좋은 점괘가 나올 수는 없어요. 안, 안 좋은 점괘도 나올 수도 있고 좋은 점괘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방을 조금 하시면은 좋습니다. 예방이라는 건 방침입니다. 그것만 하시고 나면 이런 거를 모든 거를 묻어 들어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을미생 이분들은 희소식이 다가온다 이 말입니다. 희소식이 다가온다는 거는 어, 이분들은 내년 운세에도 그렇고 어, 지금 신년 운세에도 그렇고 어, 얼, 저게 양띠 중에서는 을미생 이분들이 제일 좋은 기운이 차고 들어옵니다. 제일 기운이 차고 들어온다는 거는 모든 성사가 보입니다. 성사가 보이는 건 해결할 일이 해결을 보이고 있다면 해결을 못했는 분들은 해결이 보입니다. 해결이 보이고 어, 이분들은 어, 이분들도 마지막 운이라면 마지막 운입니다. 이분들도 물론 병자년 해에 모든 이렇게 상춘살이 끼가지고 안 좋다 하지만 이 육십육 이분들은 그래도 다 띠마다 다 틀립니다. 이분들은 행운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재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운문이 널리고 있다니까 뜬문과 마음과 이동수가 보이고 모든 게 다 해기를 볼 수가 있다 하지만 희망 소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희망 소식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은 기회를 해보시고 어 제가 또 관계로 또 확인을 한번 해볼랍니다. 재수가 있다니까 이분들도 몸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몸이라는 거는 건강을 조금 조심하시고 건강만 조심하시면 아무 탈이 없습니다. 건강을 조금 조심하세요. 건강을 조심하시고 나면 아무 탈이 없습니다. 그래도 운은 들어오고 있다. 재수가 들어오고 있다니까 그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이동수도 비칩니다. 이동수도 비치고 어 조상에서 도와주고 칠성에서 도와주고 길이 비칩니다. 어, 문서문도 널리고 있으니까 문서도 비칩니다. 문서도 비치고 재수도 비치고 문서문이 널리고 재수가 비칩니다. 문서라도 좋은 문서입니다. 이동수도 좋은 이동수가 비치니까 돈문이 비치고 길문이 널리니까 재수를 받으시고 재수를 듬뿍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